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이론상 완벽한 자가라 나중에 합시다. 오늘 트레이서랑 카시아랑 아르타니스 해봐야 돼요. 큐테사? 테사 좀 집어 넣어놓죠. 테사 많이 했잖아. 야, 이거 데스윙 아르타니스로 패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함? <laughs> 하루 종일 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불에 구워진다고요? 아니 왜 불에 구워져? 그냥 애가 입으로 할 때 그냥 옆으로 빠져가지고 패면은 얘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미션 뭐예요? 380은 힘들어 보이니 20 줄여줬다고요? 오케이. 너무 고맙고 20이나 줄여줬네.
시작할 준비는
아, 뭐 할만해.
할 일을 할 뿐이다.
해자라고? <laughs> 아, 나 진짜.
전투 시작까지 10초. 5, 4, 3, 2, 1.
뭐야, 상금 불었어?
전투를 시작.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지.
함께라.
이러면은 이 갈고 해야지. 이 상금이 올라가면 얘기가 다르지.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 그래, 어려운 미션에는 어려운 미션에 걸맞네요. 상금이 달려 있어야 야, 할 맛이 나고 하는 거지요. 이런 씨부렐.
적은 심판을 받으리라.
아니, 벌레가 올라왔어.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아니 씨. 아니 4stack 쌓았잖아요.
엔타로 테사다.
아니 벌레 새끼 졸라 빡치게 하네 진짜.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살려줘! 안 해? 아, 나 스택 안 쌓아.
나 혼자서는 역부족이다. 도와주자.
나 라인 푸시 할 거야. 벌레 새끼 너랑 안 놀아.
도태해야 한다.
킹전자산 트레님 익곰님 괴롭혀주세요.
아니 나 쟤랑 안 놀아. 나 그냥 라인에다가 Q만 쓸 거야. 혼자 똥꼬쇼 하라 그래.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이 4레벨에 이제 라인 푸시도 없는 찐따 새끼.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
찐따 새끼 일로와.
선택하십시오.
광전사에 돌진 내놔 이씨. 오줌 군강으로 트리플 킬이라고?
화물이 곧 배치됩니다.
오줌 찍으면 안 되는데? 어? 많이 때려? 트레? 나 니랑 안 놀아.
명예롭게
나 마인드로 바꿨어. 나 니랑 안 놀아.
선택하십시오.
일단은 후퇴해야겠.
꺼져 돼지 새끼.
내가 줘야 할 짐이군.
화물을 조율하십시오.
우선 먹고.
도와줘서 고마워. 잘 싸워줬다, 전사들.
저 루시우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인데?
명예롭게 앞장서리.
저거 힐 안 넣고 딜 넣는 루시우잖아 저거. 오버워치 하시면 딱 잘할 상인데. 오버워치 루시우 졸라 세졌잖아. 요즘에 막 혼자 적진 들어가가지고 사람들 다 죽이더만 저거.
심판을 받으리라.
막 헤드샷 덩덩덩 해가지고 막 다 죽이던데.
적의 화물이 공격합니다.
오씨 살았어. 아 스택 쌓고 싶다. 스택 매렵다.
명예롭게 앞장서리.
오, 야 이거 포탑 좋아졌다 확실히. 입구 다 까졌네. 우물까지 까지고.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나 트레이서랑 또 놀아야 돼? 걔 그지 같은 게임.
우린
이거 봐, 루시우 또 힐 안 넣고 혼자 벽 타고 있는 거 봐. 혼나야 돼 저거.
역부족.
짭새가 날아든다. 온갖 짭새가 날아든다. 이거 아서스 판단 조금 아쉽습.
이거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저 왜 안 죽음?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뭐야? 왜 바로 터져?
아군 요새가 무너졌습니다.
띡똑띡띡 뻑 하면서 죽어버리는데?
난 이대로 쓰러지지 않는다.
작별 선물.
알겠다.
야 이거 360 스택? 이거 나 죽기 전에는 싸울 수 있냐 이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어, 이번 판 오줌? 오줌 궁강? 데스윙? 용암의 피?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나무여, 앞장서리라.
이거 맞아? 우선 싸우니까 내려가고 있긴 한데 이게 맞아? 이게 맞을 리가 없잖아.
적에게
우리 궁극기가 없는디.
내 그림자. 우리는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10렙부터 찍어 이거. 10렙 찍고 다 나왔으니까 한타 하면 되겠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하자 이거. 어? 야 이거 데스윙 왔다.
아군의 창이 지금이다.
뭐야?
처치.
솔직히 이번 판 오중궁 데스윙 말고 맞아줄 애가 있긴한가요 키키.
응. 응. 없어 찍으래매!
지금 액상 주입하고 섬이 젖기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액상 왔어 진정해 형.
아니야, 액상이 오긴 왔는데 아직 태우지 못했어.
화물 폭격 개시.
여기 도둑놈들, 이거 도둑놈들. 안돼 안돼. 방금 거 먼저 들어가기에는.
정화를 시작하라.
왜 지랄?
미래는 이것이다.
야, 괜찮은데? 오줌? 방금 데스윙 한타 때 그냥 아무것도 못했는데? 혼자서 뭐들들 늘렐레 하더니 엘렐레 이러면서 갔는데? 얘 이거 뭐야 이거. 혼자서 다 부셨어 이거 닌자 거북이 이거.
샤카를 알겠다.
그래서 나 미션 몇 스택이었지? 360 스택? 개빡칠라 그러네 또.
대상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이거. 뭐야, 하늘에서 불똥이 왜 떨어지는 거야 이거. 스택 내놔 이 돼지새끼야. 공속 증가.
내가 둬야 할 집이다. 함께라면 우리는 강하다.
아 행복해. 벌레 데려가고 용 올라왔어. 졸라 행복해. 아 벌레 왔어. 졸라 싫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그래도 스택 많이 쌓았다. 오 메디브, 오 메디브, 오 아서스 왜 안 타?
우리는 하나 되어 싸워야 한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우리가 지금 레벨 딸리는 이유가 저 겐지를 못 먹어서 아닐까? 싸워야 돼, 형들.
희생을 딛고 승리를.
어떻게 싸울 수가 없다. 쟤네 오버워치 캐릭터들이라.
화물을
애들이 날래.
놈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되겠지. 공격 템포를 차지.
죽여, 이 새끼. 죽여. 이것도 죽여. 점멸 예측하려 그랬는데 점멸을 안 쓰네.
치료해줘서 고맙다.
얘네 닌자 거북이 언제 나와? 우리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상대 거 뺏어 먹어야 돼, 형들. 정신 차리고 이거 먹자. 이거 제발.
내가 져야 할 짐이다. 알겠.
트랩 새끼 벌레 죽여. 이거 벌레! 벌레 이 새끼! 벌레 이 새끼! 니 무한대로 날라 도망 못 가, 너 이 새끼야. 아, 벌레 새끼. 문 열어. 아! 하하! 예측샷! 벌레 새끼 컷!
도와줘서 고맙다, 친구. 인정해주지. 희생을 승리를.
특성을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이게 좋다고?
요새를 잃었습니다.
나 스택 쌓고 싶은데요? 아, 이거 뭐 거의 뭐 내가 라인하르트예요? 빨리 이거 좀 밀어봐. 나 라인하르트 아니니까 빨리. 이거 뭐야? 이거 뒤지러 왔어 이거.
함께는 우린 강하다.
야, 공속 존나 빨라. 뭐야? 야, 이거, 야, 기사단의 검에다가 요거 시간쇄도 하니까 공격 속도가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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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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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그 뭐야, 요거 이영격 딱 때리니까 그냥 정신 못 차리는데? 님들 어디까지 가? 뭐야? 아, 좀비
요새 파괴.
바꿔 이거. 아! 잠깐만, 됐어.
연속
감히 기사단의 검한테 덤벼? 너 죽어요? 어? 어? <laughs>
난 뒤로 물러나야겠다.
아, 루시우 트레이서 둘 다 빡쳐. 쏘지마! 쏘지마! 이거 가자. 이거 각 좋네. 너무 빨리 했는데? 됐다.
명 연속 처치.
그 와중에 루시우 또 힐 안 넣네. 혼자서 또 벽 타고 지랄한다. 지랄해 그냥 또.
쓰러졌습니다.
깔끔하게 해치웠군.
앙! 문. 이건 제가 좀 가져가겠습니다.
화물이 곧 다시
아이, 좀 내놔! 아스스 너보다 내가 더 앞에 있어. 좀 내놔봐. 너 계속 그러면 나 체험하기 들어가서 죽여버린다.
성체 파괴.
따끔한 교훈이 도와줘서 고마워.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나 이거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궁강 오줌 데스윙 3마리. 이거 솔직히 히오스는 킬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내 오줌이 떨어지고 있는 중에 걔네들이 죽으면 되는 거죠?
거점을 선택하십시오.
솔직히 이거 롤 아니니까. 어디 갔어 이 돼지새끼.
화물이 폭격
야야야야야야 이거 죽여 이거.
적 요새 파괴.
뭐야 이거. 이걸로 타겟팅 바꿔. 일로 나오잖아. 죽어 이씨.
도와줘서 고마워.
앗. 앗.
등장.
아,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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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아군 요새가 파괴되었습니다.
기다렸다 이 말이야. 잠깐만, 게임 끝나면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이거 핵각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위험해! 안 돼! <laughs>
작전 성공.
아, 다 쌓았는데! 다 쌓았는데!
최고의 플레이어.
아, 실바나스. 아, 뭐 본능적으로 기다렸다가 실바나스를 죽여버렸어. 아, 실바 살렸어야 되는데. 2만원 날렸네. <laughs>